안녕하세요. 오늘은 일반 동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반 동사란 무엇인가? 일반 동사는 주어의 동작이나 상태를 나타내는 단어를 가리킵니다. 자, 비동사나 조동사와 구분하기 위해서 쓰는 말이죠. 예를 들어서 먹다 eat, 가다 go, 자다 sleep, 생각하다 think, 느끼다 feel. 이러한 단어들은요, 주어의 동작이나 상태를 나타내는 말들이죠. 이런 것들을 일반 동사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그럼 일반 동사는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나요? 자, 일반 동사는 시제를 드러내죠. 동사를 통해 현재, 과거, 미래, 완료의 시제를 보여줍니다. 그 다음, 현재 시제의 경우에 주어와 동사의 수를 일치를 시켜야 되죠. 자, 그래서 이러한 특징들에 대해서 다음 슬라이드부터 자세히 살펴보도록 합시다. 자, 일반 동사의 현재 시제 같은 경우는요, 주어와 동사의 수를 일치시켜 주어야 합니다. 자, 그래서 주어가 I, you, we, they 복수인 경우에는요, 동사는 동사 원형을 사용을 해야 되죠. 그래서 we eat pizza, I go to school 이런 경우 주어가 we, 주어가 I죠. 그래서 동사는 지금 동사의 원형의 형태를 사용을 합니다. 하지만 주어가 she, he, it 단수인 경우에는요, 동사에 s나 es를 붙이는 특징을 가지고 있죠. 그래서 she eats pizza, he goes to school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 그래서 주어와 수를 일치시켜주기 위해서 이렇게 s나 es를 붙이는 거죠. 그렇죠? 자, 근데 이 내에서는요, 또 규칙이 존재합니다. 자, 보통 s를 붙이는 게 기본적인 규칙인데요. 그래서 it, act, closes 이렇게 쓰이죠. 주어가 이제 she, he, it 이런 경우에는요. 근데 자, 동사가 o, s, x, ch, sh로 끝나는 경우는요, 동사 끝에 es를 붙입니다. 그래서 goes, passes, mixes, teaches, washes 이런 경우는 es를 붙이죠.
자, 그 다음에 동사가 모음 플러스 y로 끝나는 경우는요. S를 붙입니다. 자, 여기서 모음이라는 것은 A, E, I, O, U의 소리에 해당되는 거죠. 아야어여에 해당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plays, says, stays 보면 모음 플러스 y로 끝났죠. 그래서 이렇게 s를 붙여줍니다. 자, 그 다음에 자음 플러스 y로 끝나는 경우는요. Y를 i로 고치고 es를 붙이죠. 그래서 study 같은 경우는 d 자음이죠. 자음은 기역, 니은에 해당하는 소리들이죠. 그래서 자음 플러스 y로 끝나는 경우는 y를 이렇게 i로 고치고 es를 붙이죠. Studies, flies, carries. 자, 그 다음 have 같은 경우는 has를 쓰죠. 그래서 이렇게 주어가 무엇인지에 따라서 동사의 원형을 쓰기도 하고 s나 es를 붙이기도 한다라는 이러한 규칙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럼 동사의 과거 시제의 특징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자, 동사의 과거 시제는요. 규칙적으로 변화하기도 하고요. 불규칙적으로 변화하는 경우도 있죠. 자, 기본적으로 규칙 변화의 같은 경우는요. 동사 뒤에 ed를 붙입니다. 그래서 act 같은 경우는 acted, work 같은 경우는 worked 이렇게 붙이죠. 자, 근데 동사가 e로 끝이 나면요. D만 붙입니다. 그래서 move 같은 경우는 moved, 그 다음 tie 같은 경우는 tied 이렇게 바뀌겠죠. 동사가 모음 플러스 자음으로 끝나면요. 자음을 한 번 더 써주고 그 다음 ed를 붙입니다. 그래서 stopped, planned 이렇게 바뀌겠죠. 그 다음 자음 플러스 y로 동사가 끝나면요. Y를 i로 바꾸고 ed를 붙여줍니다. 그래서 study는 studied로, fly는 flyed로 이렇게 바뀌겠죠. 자, 그럼 불규칙 변화에 대해서 한번 살펴봅시다. 자, 아까 규칙 변화는 과거 시제 같은 경우 그냥 동사 끝에 d나 ed를 붙인다라고 얘기를 했죠. 근데 이 규칙이 적용되지 않는 동사들이 있습니다. 자, 지금 아래 표에 등장하는 동사들이 그런 건데요. 이거는 따로 기억을 해둬야 되는 동사들입니다. 자, become 같은 경우 became, bring은 brought, build는 built 이런 식으로 바뀌겠죠. 그래서 한번 표를 꼼꼼히 살펴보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일반 동사의 부정문은 어떻게 만드냐? 자, 현재 시제 같은 경우는요. 주어에 따라 don't나 doesn't를 동사 앞에 삽입을 하면 됩니다. 자, 주어가 I, you, we, they 복수명사의 경우에는요. 동사 앞에 don't를 삽입하면 되겠죠. 그래서 we don't meet him 이렇게 얘기합니다. 네, 주어가 he, she, it 단수명사일 경우는요. 동사 앞에 doesn't를 삽입합니다. 그래서 he doesn't meet him 이렇게 쓰면 됩니다. 자, 그럼 과거 시제의 부정은 어떻게 하냐? 주어에 관계없이 didn't를 동사 앞에 삽입을 하면 되죠. 그래서 we didn't meet him, she didn't meet him 이렇게 쓰면 됩니다. 자, 그래서 우린 지금 현재 시제와 과거 시제의 부정문에 대해서 봤죠. 동사 앞에 이렇게 don't, doesn't, didn't를 붙였습니다. 자, 여기에는 지금 공통점이 있죠. 뭐냐? 이런 don't나 doesn't나 didn't가 오면은요. 그 뒤에는 동사가 항상 원형의 형태로 쓰입니다. 자, 예를 들어서 she meets him. 우리 주어가 she이기 때문에 meets의 형태로 바꿔서 쓰이죠. 근데 doesn't나 didn't 부정을 만들면요. 이렇게 뒤에 동사는 meet이라는 동사의 원형의 시제로 쓰게 됩니다. 자, 그럼 연습 문제를 한번 살펴보도록 합시다. 자, 첫 번째, 밑줄 친 동사를 바르게 고쳐 써봅시다. 자, she usually works가 되겠죠. 그쵸? 그 다음에 he studies가 되겠죠. She washes가 되겠죠. 자, 이렇게 현재 시제 같은 경우는 주어에 따라서 동사의 형태를 변형을 시켰습니다. 그렇죠? 수일치 하는 걸 보았습니다. 자, 두 번째, 동사의 과거 시제를 올바르게 써보라고 되어 있네요. Feel은 felt, 그렇죠? Drink는 drank, eat은 ate, think는 thought가 되겠죠. 동사의 과거 시제, 이 중에서 불규칙 형태들이죠. 그렇죠? 자, 그 다음 세 번째, 긍정문을 부정문으로 바꿔봅시다. He doesn't drink가 되죠. She didn't ride가 되겠죠. 그렇죠? 그래서 보면은 이렇게 현재 시제이기 때문에 doesn't의 도움을 받았고요. 과거 시제이기 때문에 didn't의 도움을 받았습니다. 그 다음 동사 이런 doesn't나 didn't 뒤에는 동사 원형으로 다시 온다라는 거 잊지 마세요. 자, 그래서 오늘은 일반 동사의 다양한 특징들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자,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